듣는다는 것의 의미. 우리는 누구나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말을 합니다. 물론 반려동물과도 대화를 나누겠지만 특히 의사소통이 잘 통한다는 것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큰 기쁨 중 하나일 것입니다. 단순히 말하는 것과 대화를 나누는 것은 다른 차원입니다. 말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누구나 대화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와 너라는 존재가 서로 다를 경우 말의 의미가 제대로 전달되는지에 따라 대화의 방향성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는 순수한 의도로 의미를 전달하려고 했지만 상대방이 곡해해서 듣거나 상황이 오해의 소지를 만든다면 공격적이거나 방어적인 성향으로 인해 말하는 사람의 순수한 의도가 왜곡되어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전달하는 사람이 어떠한 목적으로 전달하려는지 정확한 의미를 파악해야 합니다. 말을 시작하는 시점에서 끝나는 시점까지 면밀하게 듣고 또 들어야 합니다. 결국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 왜 상대방이 그렇게 말하는지, 그 의도가 명확하게 전달되었는지 끝까지 듣고도 순수한 의도가 불명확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되짚어 질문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이에 앞서 듣는 사람이 잘 들으려고 하는 태도와 생각이 먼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가장 친한 사람 사이에서 갈등이 시작되거나 심화되는 것을 종종 느낍니다. 가족이나 친구, 지인 등 가까운 사이일수록 상대방을 잘 안다고 생각하고 상대의 의도를 미리 짐작하여 말이 끝나기 전에 자신의 생각을 내뱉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는 갈등으로 발전하여 서로 나쁜 감정과 말이 오가게 됩니다. 이 시점에서 잘 듣는다는 것의 의미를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끝까지 듣고서 오해의 소지가 없는지 질문하며 대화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간다면 우리는 더 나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 듣게 되면 좋은 대화로 이어지고 그로 인해 더 나은 생각들이 모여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대화가 참되고 즐거워지면서 다시 대화를 나누고 싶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가족이라는 이유로 서로를 힘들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부모와 자식, 형제 관계에서 우선시해야 하는 것은 사람과 사람, 하나의 인격체로서 동등하게 서로를 존중하며 대화를 나누는 기본적인 태도입니다. 그렇기에 가장 기본적인 듣는다는 것의 의미를 명확하게 알고 실천한다면 보다 나은 가족관계 역시 지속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화는 단순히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것의 시작은 듣는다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듣는다는 것의 의미를 되새길 필요가 있습니다.